오늘은 부활의 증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부활의 첫 증인은 남자가 아니라 여자였습니다. 그리고 딱 한 사람을 꼽으라면 일곱 귀신 들렸던 막달라 마리아였죠. 고대 유대 사회에서의 문화로 볼 때 어떤 사건이든지 그것의 증인이나 목격자로 누군가를 세울 때 여자보다는 남자가 훨씬 더 유리하죠. 사실은 그때는 여자들은 카운트도 하지 않던 때라. 그리고 막달라 마리아는 특별히 과거에 귀신 들렸던 병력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귀신 들렸던 사람 말을 누가 더 잘 믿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놀랍게도 이 부활의 첫 증인은 여인들이었고 그 중에서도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하나님은 부활을 증거할 사람으로 성별, 건강, 신분, 자격에 상관없이 오직 예수님을 더 사랑하는 사람에게 부활의 첫 증인이 되게 하는 그런 영광을 허락하셨다는 것이죠. 우리는 여기서 이 복음의 정신이 무엇인가를 참 잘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리고 또 실제로 부활을 직접 목도했던, 부활하시고 사십 일간 이 땅에 주님이 계셨는데 부활을 직접 목도했던 사람도 그렇게 많은 숫자는 아니었어요. 고린도서 십오 장에 바울이 이렇게 기록하죠. 몇 명쯤 되는지 보세요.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그리고 오병이어 사건도 오천 명, 또 아이들 여자들까지 하면 일, 이만 명 이상이 먹은 사건인데 부활한 주님을 직접 만나고 목도한 사람은 오백여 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부활의 증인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것은 아니, 아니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부활을 목도하고 부활의 확신과 증인으로 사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은 전혀 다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 삼 년 동안 가르침을 받고 많은 이적과 기적과 능력 행함을 보고 배웠지만 그러나 부활을 경험하지 못했던 제자들은 여전히 두려워하고 떨었습니다. 그런데 부활한 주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제자들은 사도가 되었고요. 그들은 그 이후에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모두 다 순교의 제물로 하나님 앞에 드려질 때까지 멈추지 않고 낙오하지 않고 달려가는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은 부활을 목도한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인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부활의 첫 증인이 등장하는데 어떤 사람이었는지 본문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십시다. 일 절, 이 절, 삼 절입니다. 안식일이 지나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돋을 때에 그 무덤으로 가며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 주리요 하더니, 주님 죽으시던 날은 사실은 장례도 제대로도 못 치르고 세마포에 둘둘 말아서 남의 무덤에 경향, 경황 없이 장사 치르는 것을 여인들이 끝까지 지켜봤죠. 그 여인들은 안식일이 지나도록 아무 일도 할 수 없었던 것 같아요. 무엇도 손에 잡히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안식일이 지나자말자 제일 먼저 손에 향품을 들고 주님 무덤을 향하여서 갑니다. 당시 이 예수님의 무덤은 아내가 홈이 파졌고 거의 일 톤에 달하는 돌덩이가 무덤을 막고 있었어요. 더군다나 로마 황제의 인봉으로 봉해져 있었고 로마 군병들이 지키고 있었는데 사실은 가봤자 열어주지도 않을 것이고 열어줄 사람도 없는 것인데, 그런데 이 여인들은 발걸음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정작 그 무덤 문을 열 만한 힘센 장정인 제자들은 무덤에 갈 생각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가봤자 여, 못 연다, 열 수 없다, 막혀있다, 방법이 없다. 그러나 주님을 사랑하는 이 여인들은 많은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장애물 생각하고 먼저 지레 포기하지도 않았어요. 그저 내 손에 들 수 있는 것을 들고 내가 갈 수 있는 길을 가는 거예요. 너무 사랑하니까, 너무 주님에 대해서 애달프니까 도저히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그것이 순전한 사랑을 가진 여인들의 믿음이었습니다. 그리고 정작 갔더니 이미 돌은 굴려져 있었고, 그리고 열린 무덤 속에서 그들은 천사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을 제일 먼저 만나게 되므로 그 영광을 보고 또 부활하신 주님을 처음으로 증거하게 되는 그런 은혜를 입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참 사랑은 계산하지 않습니다. 진짜 사랑은 때로는 무모한 것 같고 바보 같아 보이고요. 진정한 사랑의 확실한 증거는 멈출 수 없는 것이고 또 멈춰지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무덤에서 만난 흰옷 입은 한 청년, 천사가 여인에게 말합니다. 자, 우리 십육 장 육 절 칠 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배우리라 하라 하는지라.
여기 보게 되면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갈릴리에서 그분을 뵙게 되리라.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도 보게 되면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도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교훈은 부활은 갑작스런 사건이 아니라 이미 말씀에 약속되고 예언된 것의 성취였다는 것이죠. 여러분, 엠마오 제자들이 주님 못 박히시고 실패와 낙담에 젖어서 엠마오로 귀향하고 돌아가고 있을 때 예수님이 길 가운데 그들과 동행하셨지만 그들은 부활하신 주님인지 알아보지 못했어요. 눈이 가려워 있었고 슬픔의 심령이 막혀 있었죠. 그런데 주님께서 그 길에서 내가 부활한 주님이다라고 그렇게 얘기하지 아니하시고 부활한 당신을 그들에게 깨닫게 하시는데 말씀을 사용하십니다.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마치 구약 전체를 개관하듯이 말씀을 하나하나 설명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설명하라는 단어가 찌르다, 폐부와 심장을 찌르다라는 단어입니다. 마치 우리 검, 아, 침이 뭉친 근육, 근육을 찔러서 근육을 풀어주듯이 말씀의 검이 그들의 심령을 찌르는 거예요. 그 속에서 굳어져 있던 마음이 풀어지고 닫혀져 있던 눈이 열리면서 그들은 부활하신 주님을 점점 알아보게 됩니다. 예. 여러분, 부활은 말씀이 깨달아질 때 만나게 되는 사건입니다. 믿으십니까? 부활은 뭐라고요? 말씀이 깨달아질 때 만나게 되는 사건이에요. 삼 년간 제자들에게 하나하나 가르쳐줬던 그 말씀의 기승전결 마지막 완성이 부활 사건이고, 또 말씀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지막 부활을 통하여서 말씀 되신 당신을 마치 마지막 퍼즐을 완성하여 온전한 그림을 보여주듯이 부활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의 완전한 그림을 제자들은 비로소 볼 수 있었고 깨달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나눌 교훈은 부활의 일상을 살라. 한번 따라해 봅시다. 부활의 일상을 살라. 주님이 죽으시기 전 제자들에게 미리 말씀하셨죠. 갈릴리에서 너희들을 다시 만날 것이다. 그리고 베드로 어, 제자들은 베드로와 일곱 명의 제자들은 그 말씀에 따라 갈릴리로 갈릴리 호수로 돌아갑니다.
근데 예수님이 몇 날 몇 시라고 얘기 안 하셨기 때문에 그냥 호수에서 기다렸어요. 그러다가 기다리다 보니까 배가 고팠겠죠. 그래서 물고기 잡으러 가자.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베드로가 물고기 잡으러 간다니까 나머지 제자들도 원래 어, 원래 그들의 직업이 어부예요. 다 같이 물고기를 잡으러 갔어요. 근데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했어요. 그런데 그 다음날 새벽에 주님이 나타나시죠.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라. 그들은 그물을 던졌고 삼 년 전 어느 날처럼 엄청난 만성의, 만선의 기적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기서 재밌는 거는 제자들이 갈릴리 호수에서 가만히 있을 때 예수님이 찾아오신 게 아니고 그들이 옛날처럼 다시 어부가 되어서 다시 밤새도록 고기를 잡고 있을 때 그때 예수님이 그들에게 찾아오시는 타이밍을 잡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부활한 주님은 언제 오십니까? 가장 나의 일상적인 평범한 삶의 한가운데 찾아오신다는 겁니다. 부활은 죽어서 어느 날 천국 갈 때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사건만이 아니라 날마다 우리의 삶 한가운데서 일상 속에 부활을 살아가라라는 메시지예요. 요한복음 십일 장에서 마르다가 죽은 오라비 나사로에 관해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날 것이 다시 살아날 것을 믿느냐라고 물었을 때 마르다가 마지막 날에는 내가 다시 살아날 것을 믿습니다라고 대답했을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부활은 죽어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살아서 믿는 자들은 이미 시작된 부활의 생명이 영원한 생명으로 하나님의 나라까지 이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부활의 생명을 예수로 인하여서 소유한 사람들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죽어도 안 죽는 거예요. 이 세상에 우리의 죽음을 지켜보는 사람은 죽었다라고 말하겠지만 정작 본인은 지금 이 부활의 생명이 신령한 몸으로 받고 있고 영원한 나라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그리고 제자들을 위해서 주님은 식탁을 펼치시죠. 밥상을 차리십니다. 디베랴 바닷가에서.
여러분, 식탁이란 게 뭡니까? 우리가 날마다 허구 헛날 하는 일이 먹고 마시는 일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먹기 위해 살고 살기 위해서 먹는다는 말까지 하잖아요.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을 위해서 제일 먼저 준비하신 일은 배고픈 그들을, 그들에게 떡을 굽고 고기를 구워서 제자들의 아침을 먹이시는 일이었어요. 아침에 일어났더니 마치 어머니가 밥을 지어놓고 밥 먹자라고 얘기하듯이, 무슨 의미예요? 날마다 우리의 먹고 마시는 식탁이 부활한 주님과의 만남의 자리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한 부활의 일상을 살고 날마다 부활의 식탁을 주님과 함께 마주하는 삶을 살아가라라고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렇게 부활의 식탁으로 우리 여러분들을 초청하는데요. 제가 마지막으로 얘기 하나 하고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고난주간이 시작되던 지난 주일 장례가 있어서 제가 주일 오후에 예배 다 마치고 장례식을 갔었습니다. 어, 저기 어디죠? 동네는 제가 정확히 모르겠는데, 그래서 강북에 가면 염산교회라고 있는데 거기에 김종익 목사님이라는 담임 목사님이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어, 이분이 저랑 같은 안산제일교회 출신이신데 고 목사님이 오십 대에 암으로 한참 아플 때 그때 행정하고 대신 설교하고 고 목사님을 제일 많이 도와주신 분이셨어요. 그래서 이제 고 목사님이 잘 회복이 되었죠. 근데 이분이 이번에 일본에 총회 일로 가셨다가 육십이 년생 육십이 세밖에 안 되셨는데 아침에 호텔에서 아침 식사를 안 하시길래 다른 목사님들이 호텔로 찾아갔더니 심장마비로 그냥 쓰러져서 이미 돌아가 계신 거예요. 성전 이제 다 짓고 육십 대 초반 탄탄가도에서 목회를 하실 만한데 먼 이국 땅에서 홀로 돌아가신 거죠. 세상 사람들은 이런 장례를 당하면 굉장히 힘들고 슬픈 장례라고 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제가 그날 장례식장을 갔더니 슬프죠. 마음이 아프고. 그런데 누구도 통곡하거나 오열하는 사람은 없었어요. 사모님이 이렇게 유족에 서셔서 딸 하나와 함께 인사를 하시는데 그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얼굴이 너무 밝아요. 그리고 따님을 소개시켜 주시면서 그 사모님 마음속에 확실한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먼저 떠난 남편 너무 아쉽고 또 너무 보고 싶지만 그러나 오열하고 통곡할 일은 아니기 때문에 저는 거기서 정말 우리는 사나 죽으나 부활을 살아가는 사람들이구나.
거기에 모였던 많은 목사님과 많은 성도들이 다 그랬어요. 아무도 부활을 의심하지 않기 때문에 통곡하고 오열하지 않는 것이죠. 그 목사님은 안산을 떠난 지 이십삼 년이 되셨는데 그날 제가 간 시간에 안산에서 한 오십 명 조문객이 오셨어요. 고 목사님이 함께 오셨더라고요. 위로 예배를 하면서 설교를 시 한 편으로 그냥 설교를 대신하셔서 시를 써오셨더라고요. 오늘 그 시를 좀 읽어드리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제목, 울지 말라. 소망 없는 자처럼 울지 말라. 염산교회 언덕뜨락에 진달래 산수유 벚꽃 민들레가 부활을 기다리며 모두 피었는데 주님은 오늘 당신을 하늘로 부르셨습니다. 슬픔을 넘어 아픔으로 고난절을 겹쳐 맞는 유족들이여, 뿌럽고 할힘, 할힘 없는 염산의 아들, 딸들이여, 울지 말라. 소망 없는 사람들처럼 통곡하며 울지 말라. 일생의 하늘뜻 앞에 침묵으로 살아온 인내의 목자, 만인을 하나같이 하나를 만인처럼 대해주신 공의로운 목자, 교회 살면 내가 살고 교회 죽음은 나의 죽음이란 십자가 지고 주님 따르는 착한 목자, 가족보다 양무리를 더 아낀 사랑의 목자, 몸이 이렇게 탈진되고 부서진지도 모르고 오직 목양 일념으로 그의 마지막을 평화기행 선교지에서 목숨으로 다드린 충성스러운 목자의 마지막 봉헌, 삼십사 년 동안 눈물과 피와 땀으로 남긴 흔적 여기저기 보이는데 당신 모습 보고 싶고 그리우면 그때는 어떡하나. 너의 목회가 그만해도 내게 족하니 모세처럼 이제 내 곁으로 와 쉬어라 하시니 누가 그 길을 막겠습니까? 우리는 땅에서 부활을 맞을 때 당신은 하늘에서 부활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이들이여, 이제 그만 우리 모두 슬픔을 멈춥시다. 그리고 오직 사랑하고 존경으로 따랐던 우리의 목자 김종익 목사님, 오늘은 안녕하며 가십시오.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임마누엘, 마라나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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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